저 정말 재밌었고 옆에서 듣는데 형들이 노래하는 걸 이렇게 오랫동안 지켜보니까 정말 감동이고 또 이렇게 친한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게 너무 소중하구나라는 걸 한 번 더 깨닫게 된 것 같아요.
음, 네네.
너무너무 지환이 덕분에 조금 더 우리가 풍성해진 콘서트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너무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요.
맞습니다. 고마워. 나도 고마워요. 들어줘서.
<laughs> 천재들이시네요. 카메라 벌써 꺼내셨어요.
네.
<laughs> 네네. 그러면 각설하고 한 명씩 일단 포토타임을 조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
네.
지온 씨부터.
네.
네, 마이크를 저를 주는 게 예쁠 것 같아요. 그만할까요? 네. <laughs> 네, 제 차례.
네. 네. 잘하고 계세요. 자, 그만할까요? 네. <laughs> 네. 지한이.
안녕하세요. 이건 다 어색한가 봐 원래.
어떻게 이제?
네, 이제 지온이랑 저랑 같이 하고.
이렇게.
지환이랑 셋이. 가족 사진 찍는 것 같아. 자, 오른쪽 한번 보시고 왼쪽, 왼쪽, 마지막 마무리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이제 카메라는 여기까지. 네, 빠르게 넣어주세요.